무릎 연골 재생 치료 방법은 장점이 융합돼 도움을 줄 수 있는 연골 재생 치료제로 메가카티가 있습니다. 무릎 본연의 연골을 초자연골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치료와 다르게 메가카티는 초자연골을 재생시켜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치료를 위해서 사용되었던 방법인 기존의 미세천공술에서 한 발 더 나아가 메가카티를 사용하여 효과적으로 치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손상되어 닳아 없어진 연골은 치유가 되지 않아 재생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메가카티는 결손 부위에 직접 주입하여 연골 재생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일 회의 수술로도 효과적이고 비교적 빠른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해 치료 방법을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손상된 무릎 연골 같은 경우는 치료를 미루시지 마시고 전문의에게 꼭 상담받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손상된 무릎 연골을 회복하고 재생하는 과정을 촉진하는 치료 방법으로 환자의 상태와 손상 정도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뉘며, 비수술적 치료는 물리치료, 약물치료, 주사치료가 있으며 수술에 비해 비교적 적은 부작용과 짧은 일상회복 기간을 제공합니다. 수술적 치료는 자가연골 이식, 미세천공술, 연골세포 배양이식술, 줄기세포 이식 등을 진행하여 보다 안정적이고 치료의 효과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무릎 연골 재생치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존재하며 그중 장점이 융합돼 도움을 줄 수 있는 연골 재생치료제로 메가카티가 있습니다. 메가카티는 무릎 연골 재생치료에 사용되는 의료기기로서 만 십구 세부터 육십 세 이하의 분들이고 국제연골재생협회인 아이씨알에스에서 무릎 연골 측정 단계 중 삼, 사 등급에 해당하는 분들이 수술이 가능한데요. 연골 손상 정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 손상된 상태를 말합니다. 조건에 해당되시는 분들의 손상된 연골 부위에 관절경 또는 최소 절개술을 진행해 비교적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이후 작은 구멍으로 연골 부위에 미세천공술을 진행한 뒤 메가카티를 고르게 덮어주는 방식으로 수술을 진행합니다.